속공입니다. 돌파에 들어갑니다. 아, 세게 시작하는데요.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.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주 기분 좋은 출발.
골! 아, 이 각도에서 이걸 봤군요.
아, 결국 골문이 열립니다. 네, 이거 난타전으로.
키퍼 멋진 다이빙.
자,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. 좋습니다.
좋은 기회. 골대에 튕겨나옵니다. 경기의 리드를 박지성. 수비를 제쳤 그대로 아래쪽 코너로 아주 잘 차넣었군요. 대단한 선택입니다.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대로 슛! 아깝습니다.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.
아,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.
좋은 기회 왔어요. 골!
이야, 이게 들어가네요.
멋진 골 터집니다.
멋집니다, 정말.
키퍼 멋진 다이빙.
자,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.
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 때려야죠. 슛! 키퍼의 선방입니다. 아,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.
네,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.
다시 보시죠. 아주 멋진 골입니다. 아, 이렇게 위치를 잘 잡았기 때문에 아주 멋진 헤딩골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.